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시립 은평노인종합복지관, KB국민은행 연신내 종합금융센터, 은사모 봉사단, 다모임 봉사단이 어르신 원기 충전을 위해 함께해 주셨습니다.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한 삼계탕 무료 나눔 정성으로 준비했습니다. 750명의 어르신들에게 여름 대표 보양식 삼계탕을 제공하여 기력을 보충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수박도 너무 맛있고 달고 연하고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국민은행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르신 모두 건강한 여름 나세요. 활기찬 100세를 위해 누구나 가고 싶은 복지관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시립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